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오늘 뭐 너무 바삐 지내다 보니까 일이 많아서 저녁 지금 6시 21분인데 그래도 여러분과 약속을 지킨 한 말씀 올리고 저녁 일정을 할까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 폰을 켰습니다. 요즘 이제 9.19 군사합의가 사실상 파기되고 남북 간의 신냉전 대결 구도가 당분간 지속되는 과정에서 지금 언어상으로도 격한 그런 감정 충돌이 일어나고 실질적으로 군사 대비 태세도 북한 김정은의 호전적인 그런 언사와 군부대 움직임으로 지금 한반도의 긴장감이 매우 커지고 있습니다. 또 대만의 총통 선거를 앞두고 대만 변수와 맞물려서 지금 한반도에서도 앞으로 이 윤석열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이런 한미일 안보 협력 구도의 완전한 복원으로 북한의 움직임이 또 북한이 앞으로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더욱더 좁혀지면서 과연 중국 공산당과 러시아의 어떤 신호를 받고 김정은이 어떻게 움직이면서 대남 교란 전술을 펼칠 것인지 정말로 매우 예민하고 어려운 시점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신원식 국방부 장관도 어제 엊그제인가요? 드론 작전사령부를 찾아서 적에게 공포를 줘야 된다. 그리고 또 강경 대응을 할 수 있는 전략과 조치를 마련하라는 이런 암시를 줬는데, 이러다 보니까 이제 북한의 영향을 확대할 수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조치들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연구를 하면서 우발적인 통지를 예방하는, 충돌을 예방하는 장치가 무엇이냐, 그리고 우리 국내 정치에 있어서 이러한 남남 갈등을 유발하는 요인들과 맞물리면서 앞으로 얼마나 우리가 안보적인 변수들을 잘 관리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숙제가 되고 있는 시점이죠. 지금과 같은 이러한 긴장 구도라면 총선 전에 언제든지 북한은 도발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 도발 수위라든지 폭은 이제 앞으로 그 중국과 러시아가 어떤 주문을 하고 또 한미일이 얼마나 확고하게 행동을 옮기냐에 따라서 결정될 텐데, 지금까지 우리 한미일이 전개해온 확실한 그런 북한 억제력을 보면은 뭐 좀 전면전은 뭐 생각은 어림도 없을 것이고 또 아주 국소적인 도발을 통해서 긴장감을 조성하는 정도가 될 텐데, 그럴 때 우리는 얼마나 몇 배 이 행동을 옮기면서 철저하게 한미일이 이를 응징하면서 이를 제압해 갈 것인지, 이러한 군사적인 변수가 지금 큰 숙제로 남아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김정은 북한의 독재자는 말이죠. 어제도 제가 말씀 올렸습니다만은 남북한의 적대적 두 국가 관계라고 하면서 또 무력 충돌을 기정사실로 하라는 그런 말을 지금 함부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실제로 서해 벽도부터 서해 북방 한계선이죠. NLA 인근에서 며칠 동안 계속 그 해안포 수백 발을 발사하고 있고 또 지피 재무장까지 완전히 완료한 상황이다. 이걸 안다면 지금 우리 대통령께서도 힘에 의한 진정한 항구적 평화 원칙을 지금 표명하면서 이제는 신냉전 구도에 있어서 한반도가 냉전의 최전선에서 군사 충돌 위험도 가장 많은 그런 지역으로 지금 탈바꿈됐다. 이걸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9.19 군사 합의가 5년 반 만에 사라지긴 했습니다만은 정작 중요한 것은 완충지대가 같은 역할도 하지도 못하는 그 북한은 3천여 이상 그런 규칙을 위반한 그런 합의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얼마나 안보 불감증을 해소하고 대북 경계심을 갖고 국민이 똘똘 뭉치느냐, 이것이 더 중요한 발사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만 또 북한이 군사 정찰위성까지 쏘고 있는 마당에서 지금 핵탄두 시험을 또 할 수 있는 이러한 급박한 시국이 전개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고 항상 대비하는 이런 마음 자세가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6.25 직전에도 설마 설마 하다가 국제정치 변수가 그렇게 무르익으니까 여지없이 공산전략에 의해서 같은 동족을 향해서 포문을 열고 수백만 명이 살상당한 이러한 과거의 아픔을 생각한다면 지금 구한말 그리고 6.25 직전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도 세계 국제정치 질서의 전이가 가장 빠르게 일어나는 한반도와 대만 해협의 동아시아 지역에서 군사적 충돌 가능성은 커지고 있다. 거기에다 독재 정권의 생존을 모색하는 중국 공산당의 시진핑과 모험적 군사주의와 북한 김정은 독재자의 모험적 대남 전략이 맞물리면서 그 어느 때보다도 한미일의 확고한 그런 대북 억제 체제, 대공산당 견제 체제가 더 촘촘히 엮어져야 된다. 이제는 뭐 NCG 플러스 한미일이 모든 정보 자산을 공유하면서 연합훈련을 더 확대하면서 이러한 비상 상황에 대비하는 그런 매우 긴장을 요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우리를 살릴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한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